요즘 Gamma PPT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오늘은 Gamma보다 더 좋은 AI PPT 제작 사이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검색창에 Pitch라고 검색을 합니다. P I T C H로 검색을 하면 첫 번째 나오는 사이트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이트가 나오고 기본적인 어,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사이트 소개하는 방법과 사용 방법과 나중에 이제 피피티를 다운로드 하고 나서 실제 어, 수정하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어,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New Presentation이 있고 어, 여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빈 페이지에서 작업을 할 건지 아니면 AI 기능을 사용을 할 건지 어, 이번에는 AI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클릭을 하고 여기에 기본적인 프롬프트를 입력을 합니다. 어, 만일에 제가 예시로 인디 브랜드 성장 배경 및 시사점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한번 어, 구성을 한번 짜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이 나왔고 어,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어, 내용이 많이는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프롬프트에 한글로도 입력이 되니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Start Generating을 누르면 지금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프롬프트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어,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프롬프트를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 폰트와 컬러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어, 이렇게 나왔는데 어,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폰트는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컬러, 컬러에 대한 부분도 어, 어울리는 컬러를 찾는데 저는 파란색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를 한번 메인 컬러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어, Start Editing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작업 공간이 나타나죠. 여기에서 어, 기본적인 어, 이러한 이미지, 이미지하고 텍스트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요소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나중에 피피티에 가서 수정을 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먼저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제 구성을 이제 기본적인 구성만 열한 페이지가 나왔는데 만일에 내가 추가적인 어, 레이아웃 구성이 필요하다라고 본다면 여기에 슬라이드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슬라이드 추가 버튼을 눌러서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는 거죠. 이러한 레이아웃이 마음에 든다라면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에 가서도 또 슬라이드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 예를 들어서 어, 이러한 차트 모양이 있다라면 선택을 하고 그 다음 또 가다가 필요한 부분이 보이면은 다시 또 추가.
할 수 있죠. 이렇게 데이터가 필요하다면은 이러한 데이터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슬라이드 추가를 하는데 지금은 레이아웃에서 추가를 했는데 템플릿에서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만일에 분위기에 맞는 레이아웃이 보인다라면 어, 여기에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다, 만일에 어, 나는 전체에 대한 슬라이드를 가지고 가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은 all slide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all slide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밑에 all slide가 배치가 되죠. 위치는 나중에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필요 없는 뭐 부분들은 삭제를 하실 수도 있겠죠. 어, 그냥 delete 누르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비슷한 거는 빼고 필요하다면 또 추가를 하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이미지는 어떻게 교체를 하냐면 여기 보시면 이, 어, 개체를 선택하고 replace를 누릅니다. 그러면 Unsplash라는 사이트가 기본적으로 어, 반영이 되어 있죠. 여기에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선택만 하면 이미지가 교체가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단점 중 하나는 한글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화장품 이렇게 해서 화장품 이렇게 해서 검색이 안 되죠. 그래서 만일에 잘 모르겠다면은 구글 번역에서 난 하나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화장품 검색을 합니다. 코스메틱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코스메틱 선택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이미지에서도 선택을 하고 replace cosmetic 이미지, 다시 replace 검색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컬러도 메인 컬러도 이렇게 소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만약에 난 이 컬러를 원한다, 이번에는 다른 컬러를 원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컬러를 원하시는 컬러를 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컬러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나중에 컬러도 어, 지금 피피티에서도 수정이 가능하니까 기본적으로 레이아웃만 잡는 것을 중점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차트. 사실 피피티에서 차트 만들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차트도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데이터를 선택을 하고 여기 텍스트도 선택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어, 테스트 일, 테스트 이 이런 식으로 하고, 수치도 여기도 이백, 이천이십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그 다음에 여기 값도 이백, 오백, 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그리고 컬러도 이런 식으로 잡으실 수가 있죠. 굉장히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텍스트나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전체적으로 바꾸실 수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어느 정도 구성이 되었다라면은 어, 이제 어, 여기 이제 그 피치에서는 기본적인 레이아웃을 어떻게 가지고 갈지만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피피티에서 레이아웃을 잡기가 좀 어려우니까 어, 기본적인 레퍼런스가 없는 상태에서 레이아웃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어, 구성을 어떻게 할지만 선택을 하고 다 작업이 완료됐다라면 내용이나 이런 것들도 나중에 수정을 하시면 돼요. 쉐어를 누르고 마지막에 있는 export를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다시 export를 누르면은 어, 지금 작업한 어, 에이아이 피치에서 작업한 데이터가 추출이 되는 거죠. 로딩이 되고 나면은 어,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로딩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 점을 감안을 하시고 어, 작업을 하시면 돼요. 어, 지금 다 됐으니까 사십오 메가 정도 나왔습니다. 이 정도 크기에. 그래서 피피티를 열고 기본적으로 그 폰트는 한글 폰트가 지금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 바꾸기에서 글꼴 바꾸기에서 선택을 하시는데 여기에 어, 이게 지금 글꼴이 한 번에 바뀌는 게 있고 바뀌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뀌지 않는 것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러한 폰트들을 선택을 하면 여기에서 원하는 폰트, 저는 프리젠테이션 폰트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바꿔나가면 되는데 없다라면 상관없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서 폰트에서 선택을 하는 거죠. 바로 프리젠테이션 볼드. 그리고 어, 작업을 어떻게 편하게 할 수 있냐면 이런 부분들도 지우면 되겠죠. 위치 이동하고 어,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를 선택을 하고 제목 한 세 개 정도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해서 이거, 어, 이거는 보조 제목, 제목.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그 다음에 본문 내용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설정을 해주는 거죠. 개체 서식을 복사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목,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보조 제목은 작게, 그 다음 본문은 더 작게, 이 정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사이즈는 본문은 십사 정도, 그리고 보조 제목은 십육, 그 다음에 제목은 이십사 정도로 일단 임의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제목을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보면은 이 개체를 선택을, 하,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C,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V를 하죠. 그런데 여기 지금 왼쪽으로 치우쳐진 것은 여기에서 가운데 정렬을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개체를 선택을 하고 가운데 정렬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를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육십 선택을 하고 색깔은 흰색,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복사하고 나서 여기에서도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C, 어, 보조 제목이니까 여기는 이걸 해볼게요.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 그런데 만약에 배경이 흰색이라면, 우리가 흰색을 많이 쓴다라면 여기에서, 어, 흰색 컬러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죠. 다시 컨트롤, 컨트롤 시프트 C 개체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V, 쉽죠. 그리고 본문에서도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 이렇게 해서 줄입니다. 이렇게 쉽게 끝낼 수가 있고, 이미지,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배경도 만일에 필요하다면 배경 서식에서, 어, 색깔을 조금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다른 색깔, 마음에 드는 색깔을 선택을 하시고 똑같이 가지고 왔죠. 그래서 제목이 만일에 필요하다면 컨트롤 시프트 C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V, 그 다음에 크기는 줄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줄여주고 보조 제목은 컨트롤 시프트 C 선택 선택 컨트롤 시프트 V 하고 크기 줄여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그림자 효과 이런 부분들도 좀 중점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그림자 이런 식으로 여기 투명도 조절, 간격 크게, 흐리게 이렇게 해서 만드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해야 된다면 번거롭기 때문에 개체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어, 기본적인 레이아웃을 잡을 수가 있고, 어, 필요하다면은 이제 여기에서 Unsplash 사이트에서 화장품, 여기에서는 한글이 먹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미지가 있다라면 어, 예를 들어서 가로라고 생각을 하면 방향을 가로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마우스 클릭 복사, 그리고 레이아웃에 가져가서 컨트롤 V, 그리고 개체를 먼저 잡고 개체를 잡고 어, 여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사이즈를 줄이고 이렇게 줄이고 더블 클릭을 해서 자르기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도 이러한 것들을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도 배경을 조금 줄이고 여기 이제 이 배경 이 배경을 줄이고 여기에서도 컨트롤 시프트 C, 다시 컨트롤 시프트 V를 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그림자 아까 전에 적용을 했다면 컨트롤 시프트 C 선택을 하고 컨트롤 시프트 V 이런 식으로 하고 텍스트 텍스트 가지고 와서 빠르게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제목 컨트롤 시프트 C 개체 선택 컨트롤 시프트 V 하죠. 그리고 위치는 뭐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컬러도 선택을 하고 흰색, 다시 한번 여기에서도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 하고 위치 잡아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데이터가 있었잖아요. 데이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도 더블 클릭을 해서 데이터 편집, 여기에서 데이터 편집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죠. 여기에. 그래서 조금 크게 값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까 전에 수치도 이렇게 해서 바꾸실 수가 있고, 여기도 데이터를 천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가 있죠. 육백 이런 식으로 쉽게 데이터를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아까 전에 제목이라고 했죠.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시프트 V 하고 어, 인디 화장품 전략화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죠. 배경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은 배경 이렇게 수정을 하고 텍스트는 다시 어둡게 어둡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어, 나머지 슬라이드도 같은 방식으로 수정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 레이아웃을 어떻게 잡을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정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은 팁이, 팁을 드리자면 어, 제가 운영하는 PPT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링크에 레더진 PPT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면은 다양한 무료 프레젠테이션 자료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어, 무료 자료들이 있으니까 한번 어, 제가 지금 로그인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표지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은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지금 비즈니스 템플릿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 어, 피피티가 급하게 작업을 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피피티 어, Pitch 사이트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레더진 수업 PPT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레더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